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의 데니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상태 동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시제를 배울 때 현재 진행형 이렇게 나오면 be 플러스 동사 ing 형태다 이렇게 배우잖아요. 그러면 모든 동사들이 다 be 플러스 동사 ing 형태가 되느냐? 그게 아니거든요. 영어에서 동사를 크게 동작 동사와 상태 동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동작 동사일 경우에는 be 플러스 동사 ing 형태를 쓸 수가 있지만 상태 동사일 경우에는 우리가 be 플러스 동사 ing 형태를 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상태 동사에는 어떤 동사들이 있는지 잘 알아둬야 영어로 말을 할 때 실수하지 않고 잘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상태 동사에는 어떤 동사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태 동사가 뭐가 있는지를 알아보기 전에 그러면 우리가 왜 상태 동사와 동작 동사가 중요하냐? 우리가 단순하게 be 플러스 동사 ing 형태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뭐가? 상태 동사가. 그래서 우리가 상태 동사를 알아야 되느냐? 요 딱 한 가지 때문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동작 동사와 상태 동사를 구분하는 이유는 이렇게 서양 사람들이 세상을 보는 관점 자체가 굉장히 이분법적으로, 예를 들어가지고 선과 악, 좋고 나쁘다 이렇게 딱 흑백으로 갈리잖아요. 보통 서양 사람들이. 그래서 이렇게 내 눈에 보이는 것, 움직임이 뭔가 있으면 동작으로 이야기하고, 움직임이 없고 이렇게 마음속에 일어나는 것, 혹은 내가 느껴지는 감각, 그리고 내 주변에 이렇게 존재하는 것들, 이 모든 건 다 상태 동사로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서양 사람들이 세상을 보는 관점 자체가 동작이냐 상태냐 이렇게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현재 진행 요뿐만 아니라 모든 상태 자체를, 동작 자체를, 상황 자체를 다 동작이냐 상태로 다 구분해서 이야기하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아둬야 되는 겁니다. 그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게 바로 시제 표현입니다. 시제 표현. 우리가 현재 완료 너무 어려워하시죠? 우리가 현재 완료를 배우면 또 뭐가 있어요? 현재 완료 진행이 있죠. 그러면 어떤 경우에 have pp를 쓰고 어떤 경우에 have been doing을 쓰느냐, 요것도 상태 동사냐 동작 동사이냐에 따라서 다 갈리게 되고, 동작 동사일 경우에도 어떤 경우에 have pp 형태를 쓰고 어떤 경우에 have been doing 형태를 쓰느냐, 요것도 미묘한 차이를 다 상태 동사이냐 동작 동사이냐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우리가 조동사를 배울 때, 조동사 뒤에 상태 동사가 오느냐 동작 동사가 오느냐에 따라서 뜻이 또 달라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 대표적인 게 우리가 should하고 must 같은 경우인데, Should 다음에 동작 동사가 올 때는 뭐뭐 해야 합니다 이런 뜻이 되지만 또 should 다음에 상태 동사가 오면 또 추측으로 넘어가 버려요. 그래서 뭐뭐 일 거야 이런 식으로 돼버리고, must 같은 경우도 뒤에 동작 동사가 오면 뭐뭐 해야 합니다 이렇게 강한 의무의 뜻이 돼버리고, 또 must 다음에 대표적인 상태 동사 be동사 같은 경우면 또 강한 추측, 뭐뭐임에 틀림없다. 굳이 뭐 우리가 뭐뭐임에 틀림없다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이야기를 하지 않지만 뭐뭐일 거야, 그 일 거야의 어떤 가능성은 거의 100% 요렇게 뜻이 달라지게 됩니다. 조동사일 경우에도. 또 조동사들이 또 상태 동사를 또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또 대표적으로 can 같은 경우에 나는 신의 존재를 믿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할 때 I can't believe in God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I don't believe in God 이렇게 don't의 형태를 쓰게 되죠. 이런 식으로 조동사 같은 경우에도 동작 동사가 오느냐 상태 동사가 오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뜻이 달라지는 케이스가 많죠. 또 조동사 중에 또 추가적으로 배운 것 중에 used to가 있죠. used to. 그리고 would도 있죠. used to 같은 경우에는 뒤에 상태 동사와 동작 동사를 다 쓸 수가 있지만 would 같은 경우에는 동작 동사만 쓸 수 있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셔야 되고, 우리가 다음으로 전치사를 공부할 때 또 상태 동사와 동작 동사 개념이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전치사 in과 전치사 at, 이렇게 우리가 어떤 장소를 설명할 때 어떤 전치사를 써야 될까? 그것은 앞에 동사가 결정하게 됩니다. 어떤 동사들이 바로 동작 동사와 상태 동사가 결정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다고 했을 때 I'm drinking coffee 잘 이야기하시죠. I'm drinking coffee. 그 다음에 in일까요? at일까요? 그 다음에 스타벅스가 나오겠죠. 그러면 뭐겠어요? drinking이 바로 동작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그냥 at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나 스타벅스에서 있다 이렇게, 야, 나 스타벅스에 있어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있다는 게 어떤 상태죠. 대표적으로 be동사를 쓰면 되겠죠. 그래서 I am, I'm 이 상태 동사 뒤에는 대체적으로 우리가 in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I am, I'm in Starbucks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돼요. 문법적으로 이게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이렇게 원어민들이 이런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작 동사 다음에는 at, 상태 동사 다음에는 in, 이렇게 좀 clear하게 정리를 하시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태 동사와 동작 동사를 배우는 이유가 비단 be 플러스 동사 ing 형태를 쓰지 못합니다. 그래서 상태 동사를 알아둬야 됩니다. 요거에 국한하지 마시고 앞으로 영어 공부를 하실 때 이 상태 동사냐 동작 동사냐, 모든 상황 자체가 동작이냐 상태냐에 따라서 그 쓰임 자체, 그 말하는 방식 자체가 이렇게 많이 달라지는 것을 미리 알고 우리가 상태 동사와 동작 동사를 배워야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교재를 가지고 어떤 동사가 상태 동사인지 한번 그 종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석하게도 우리가 이 상태 동사가 뭔지에 대해서는 조금 외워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몇 개 안 됩니다. 모든 동사들, 전체 많은 동사들 중에 상태 동사는 몇 개가 안 되기 때문에 요건 잘 외워두셔야 됩니다. 잘 숙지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아직까지 저희 교재가 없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란에다가 간단한 소감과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한 즉시 바로 교재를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기 전에 한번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또 유용하다고 생각이 되시면 구독 버튼도 한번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교재 레슨 1의 2페이지 아래쪽에 보시면 when not to use present continuous, when not to use 이렇게 하니까 사용하지 않는 when 경우가 되겠습니다. 뭘? Present continuous. 아래쪽에 보시면 첫 번째 with verbs, 어떤 verbs나 동사들이냐 대시 설명해 줄 거예요. Describe, 묘사를 한대요. 뭘 묘사를 해요? States of existence, 존재의 상태를 묘사를 하거나 not actions, 동작이 아니라 거죠. 동작이 아니라 존재의 상태를 설명하는 동사들을 우리가 상태 동사라고 합니다. 밑에 보시면 상태 동사를 영어로 state verbs 혹은 stative verb라고 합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많이 틀리는 상태 동사 중에 cost가 있어요. cost. 그래서 예문에 보시면 this bike costs $150라고 나오죠. 지금 150불에 나갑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밑에 문장처럼 is costing을 적고 싶죠. 그래서 this bike is costing $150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이럴 때 잠시 참으시고 그냥 cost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costs $150 이렇게 말씀하셔야 된다는 거. 두 번째 문장 보시면 뭔가 소유하다 그럴 때 우리가 have 말고 own 있죠. own, 뭔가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 친구 있잖아. 요즘에 배 한 척 가지고 있어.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요즘에, 그전에는 없었고 요즘에 배를 가지고 있으니까 be owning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잖아요. 근데 이 소유하다는 개념은 상태 동사이기 때문에 be 플러스 동사 ing가 아니고 그냥 owns가 됩니다. 그래서 he currently owns a boat 이렇게 되는 거죠. 배 한 척 가지고 있다. currently를 적었어도 be 플러스 ing가 아니라는 거 잘 아셔야 되고, 다음 문장 보시면 we used to drink coffee but now we prefer tea 이랬죠. 우리가 예전에는 커피를 많이 마셨는데 요즘에는 tea를 더 선호해, tea를 더 좋아해 이런 의미인데 요즘 들어가지고 tea를 더 많이 마신다고 그래서 prefer이 be 플러스 preferring이 아니고 그냥 prefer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we used to drink coffee but we prefer tea, is prefer tea가 아니고 그냥 prefer 이렇게 말하셔야 되는 거죠. 아래쪽에 보시면 상태 동사에는 어떤 게 있는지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보시면 첫 번째 이렇게 나오는 게 내 생각, 뭔가 의견을 나타내는 거, 좀 뭔가 머릿속에서 이렇게 일어나는 일들, 그 대표적인 게 이제 know, 알다, believe, 믿다, 그리고 understand, 이해하다, recognize 이렇게 하면 알아차리다 이런 동사죠. 그리고 prefer 이렇게 이야기하면 선호하다. 그 다음에 agree, disagree, 동의하다, 동의하지 않다. 그리고 approve, 뭔가 받아들이다, 승인하다, disapprove 이렇게 하면 승인하지 않다, 불승인하다. 그리고 suppose 이렇게 이야기하면 뭔가 가정하다. 그리고 suspect 이렇게 이야기하면 뭔가 의심하다 이런 뜻이죠. 자, 이런 동사들은 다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작용들이기 때문에 be 플러스 동사 ing를 쓸 수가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내 주변에 이렇게 존재하는 것들, 나의 소유들, 그것을 설명하는 그 존재를 설명하는 동사들, 다 소유를 나타내는 동사들, 다 상태 동사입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have, 그 다음에 own, 그 다음에 possess, 다 소유하다는 뜻이죠. 소유하다. 그리고 belong이죠. belong. belong 다음에는 전치사를 to를 쓰죠. 그래서 belong, 그리고 include, 뭔가 포함하다. 그리고 owe 같은 경우도 빚지다 이럴 때 다 상태 동사입니다. 자, 다음으로 내가 가만히 있어도 뭔가 느껴지는 것들, 내가 가만히 뭔가 명상을 한다 그래도 다 내 피부나 내 감각기관에서는 뭔가 작용이 다 일어나죠. 그것을 설명하는 동사들, 이 감각 동사들도 다 상태 동사에 포함됩니다. 자, hear, 듣다, 그리고 smell, 내가 가만히 있어도 냄새가 솔솔솔 오죠. 다 smell, 그리고 see, 그리고 feel, 느끼다, 이것도, 그리고 appear, 뭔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 그리고 seem, 머릿속에서 생각해가지고 뭐 이런 것처럼 보이는 거 다 seem이죠. 그리고 resemble, 뭔가 닮은 것들 다 상태 동사입니다. 이런 감각 동사일 경우에는 한 가지 알아두실 점이 뭐냐면, 내가 이렇게 가만히 있어가지고 느껴지는 감각을 설명할 때는 그 동사는 바로 상태 동사입니다. 근데 내가 뭔가 액션을 취해가지고 뭔가 그 감각을 느낀다 이럴 때는 동작 동사가 됩니다. 대표적으로 smell이라는 동사가 있을 때 뭔가 내가 이렇게 있어도 내 코에 뭔가 냄새가 스물스물 오죠. 이때는 상태 동사로 쓰이지만 내가 굳이 동작을 통해 가지고 뭔가 향수를 꼭 집어가지고 내가 그 향수의 향기를 맡을 때는 이것은 바로 동작이기 때문에 be 플러스 동사 ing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다음번 영상을 통해 가지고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느껴지는 감정, 이 감정이 바로 상태 동사입니다. 대표적으로 love, 사랑하다, hate, 미워하다, 증오하다, 그리고 like, 좋아하다. 그리고 바라는 게 있겠죠. want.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게 있죠. need. 그리고 우리는 늘 욕망을 품고 살죠. desire. 그리고 뭔가 이렇게 아득히 꼭 했으면 좋은 거, 지금은 할 수 없지만 그것은 바로 wish죠. wish. 그래서 대표적으로 love, hate, like, want, need, desire, wish. 요 대표적인 emotion을 나타내는 동사들 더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만 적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emotion을 나타내는 동사들은 다 상태 동사입니다. 그리고 기타적으로 이제 존재 자체를 설명하는 거, 그 존재 자체가 뭔지 설명하는 거 있잖아. 예를 들어 가지고 무게가 얼마인지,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키는 얼마나 큰지, 막 요렇게 존재 자체를 설명하는 동사들이 다 상태 동사입니다. 대표적으로 weigh, 무게가 얼마 나가다 이런 동사죠. 그 다음에 contain, 뭔가를 품고 있다 이런 동사. 그리고 consist, 뭐로 구성되어 있다. 이 consist는 하나 알아둘 게 뭐냐면 뒤에 of가 오죠. of. 그래서 consist of인데 대표적으로 뒤에 s를 붙여가지고 그냥 consists of라고 외워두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단수가 주로 이렇게 주어로 오기 때문에 consists of 이렇게 주로 쓰입니다. 그리고 measure 이렇게 이야기하면 뭔가 이렇게 자를 대고 이렇게 measure, 뭔가 측정하는 것도 우리가 대표적으로 동작으로 쓰이지만 길이가 얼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결과가 얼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바로 그냥 measure 해가지고 상태 동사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ost 아까 설명드렸죠? 가격이 나간다. 그 다음에 exist 존재한다. 그리고 depend 뭐에 의존해서 존재한다. 그리고 deserve 충분한 뭔가 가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뒤에 to가 붙죠. deserve to 충분히 그럴만해 이렇게 이야기할 때 deserve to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involve 뭐에 관련되어 있다, 연관되어 있다. 그 뒤에는 또 전치사 in이 오죠. 그래서 involve in. 그리고 마지막으로 matter, matter 이렇게 하면 명사로 뭐 어떤 물질 이런 뜻인데 동사가 되면 중요하다 이랬죠. 그래서 it matters 이렇게 이야기하면 중요해 이런 뜻이 되죠. 중요하다 그럴 때는 또 동사가 바로 상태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영어 동사를 배울 때 가장 가장 기본이 되는 상태 동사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우리가 이 상태 동사를 배우는 이유는 비단 be 플러스 동사 ing형, 현재 진행형을 쓸 수 없기 때문이 아니라 앞으로 시제를 배운다거나 조동사를 배운다거나 다른 표현을 배울 때 이 상태 동사냐 동작 동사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그 용법의 차이가 많기 때문에 아주 아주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상태 동사의 개념과 그 종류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상태 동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그 동사 하나하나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쿤잉글리시의 데니엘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Peace.